병변만 제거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정상 난소 조직을 최대한 보존한다는 거죠. 난소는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난소에는 다양한 종류의 난소낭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빈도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대표적인 난소낭종 중에 기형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형종은 난자가 비정상적으로 이제 발전을 해서 인체 구성 성분이 한 덩어리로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체 구성 성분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우리 피부, 머리카락, 뼈, 살, 그리고 기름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얘기한 그런 어떤 성분들이 이렇게 하나의 물풍선처럼 모여 있는 그런 상태를 기형종이라고 합니다. 이런 게 왜 생기느냐? 원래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어떤 개체를 형성하죠. 근데 난자가 혼자 분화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인체 성분과 유사한 그런 물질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형종은 쉽게 얘기하면 인체 구성 성분들로 이루어진 난소낭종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고형 성분과 액체 성분이 뒤섞여 있는 그런 혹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양성 종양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조직 검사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정밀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필요하겠습니다. 1cm 난소낭종이라고 하면 사실 아직 크기가 작기 때문에 당장 치료를 결정할 크기는 아닙니다. 보통 난소낭종이 한 3에서 4cm 이상이 되면 치료를 이제 고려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배란이라든지 호르몬 분비와 같은 난소의 기능을 그때부터 이제 저해하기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모든 난소낭종이 그렇습니다. 기형종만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일단 일정 간격을 두고 추적 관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정해져 있는 추적 관찰 기간은 없지만 보통 3에서 6개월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불과 몇 달 만에 2배 이상 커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 추적 관찰 기간을 길게 잡으면 너무 커진 상태에서 이제 발견이 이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수술이라든지 이런 치료를 했을 때 정상 난소 조직을 많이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시기를 어떻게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 알고 지나가야 될 것은 기형종은 절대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 크기를 유지를 하면 다행이고 대부분 시간차는 있겠지만 점점 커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기형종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액체와 고체, 즉 고형 성분과 액체 성분이 뒤섞여 있는 혹이기 때문에 경화술과 같은 비수술을 치료를 하기에는 적합한 혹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수술적으로 제거를 해야 되는데 복강경 수술, 특히 이제 로봇 복강경 수술을 이제 많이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단일공 로봇 수술도 가능합니다. 지나치게 크거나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단일공 로봇 수술이 가능합니다.
일단 로봇 수술을 하면 해상도가 일반 복강경 수술보다 10배 이상 아주 정확하고 로봇 팔이 미세하게 움직이고 아주 정밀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의사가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정밀하게 병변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병변만 제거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정상 난소 조직을 최대한 보존한다는 거죠. 그래서 난소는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한번 떨어져 나오면 그걸로 이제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혹만 제거하는 게 제일 이제 우선시 되는데, 실제적으로 수술적으로 할 때는 정상 난소 조직을 100% 보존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복강경보다 로봇 수술로 할 때는 정밀한 이제 로봇 팔을 이용하기 때문에 정상 난소 조직을 많이 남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해상도가 높고 정밀하기 때문에 로봇 수술이 복강경 수술에 비해서 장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